압력 설정을 변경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압력을 임의적으로 변경하시면 두통, 구토 등의 증상이 발생될 수 있기 때문에 압력 설정 변경은 반드시 담당자와 상의된 압력을 설정해야만 합니다. 그럼 제가 예시로 최소 압력 사, 최대 압력 육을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스플레이에 시계 화면이 나온 상태에서 오른쪽 삼각형 버튼과 메모 버튼을 동시에 삼 초간 누르면 화면에 클린이 나옵니다. 여기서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화면에 에이피, 에이피가 나옵니다. 후에 삼각형 버튼을 누르면 화면 좌측에 min P가 나옵니다. 이는 최소 압력을 입력하라는 뜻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으로 최소 압력 사를 맞춰주시고 삼각형 버튼을 누르면 최소 압력이 설정됩니다. 그러면 다시 화면 좌측에 Max P가 나옵니다. 마찬가지로 최대 압력을 입력하라는 뜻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으로 최대 압력 육을 맞춰주시고 삼각형 버튼을 누르면 최대 압력이 설정됩니다. 마지막으로 홈 버튼을 누르면 압력 설정 변경이 완료됩니다.